정말 출연 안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 부분 아마 편집이 많이 됐을 거예요. <laughs> 연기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노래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영화 매미소리에 특별 출연하게 된 송가인이여라. <laughs>
네, 뭐.
네, 처음에 연락이 왔을 때는 아, 진도에서도 영화 촬영을 하는구나. 그동안에 다큐멘터리 항상 방송 촬영만 왔었는데 진도에서 영화를 찍는다고 하니 너무너무 반가운 일이고 제가 또 진도 홍보대사로서 안 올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또 감독님의 워낭소리 작품을 또 너무 감명 깊게 봐서 정말 출연 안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또 진도에 내려가서 촬영을 즐겁게 하고 왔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진도에서 아기 때부터 이제 자라나와서 그런지 이 장례 이 문화가 항상 이렇게 많이 발달돼 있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항상 뭐 상여 나가는 거, 소상집에 가면 항상 엄마가 하시는 그 진도 씻김꽃을 항상 하고 중간에 다시래기가 이렇게 공연을 해주고 그런 모습들이 저는 항상 어렸을 때부터 봐서 익숙한 문화재이기도 하고요. 대학교 때는 이제 대학교에서 진도 다시래기 문화재를 초빙을 선생님들 초빙해서 저희 학생들이 대학교 때 배워서 공연으로 올리기도 하고 그런 하나의 공연이었고요. 진도 다시래기는 우리 국가지정 무형문화재 제81호로 지정되어 있는 문화재입니다. 그래서 다시 올레자 연기 기자를 써서 다시 돌아온다는 뜻으로 그 상주꾼들과 동네 분들에게 너무 슬퍼만 하지 말고 위로해주고 웃음을 주는 하나의 극이에요. 그래서 그 다시래기 중간에 보면 아기를 낳는 장면이 있어요. 그 장면이 그 새 생명이 태어남으로써 돌아가신 분에게 이렇게 환생을 기원하는 그런 뜻의 연극입니다. 네.
아, 네.
사실 그 감독님께서 대본을 조금 주셨는데 정말 연기는 정말 배우가 해야겠다는 생각을 <laughs> 정말 많이 하게 된 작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제 부분 아마 편집이 많이 됐을 거예요. <laughs> 연기를 뭐 해본 적이 없어서 하려고 하니까 너무 어색하고 뭐 발음 같은 것도 그렇고 대사를 짧은데도 불구하고 못 외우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배우분들이 정말 대단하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앞으로는 연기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노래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송가인 씨가 연기를 되게 힘들어했다고 그러는데 두 테이크만에 됐고요. 편집된 거 없습니다. 그냥 원신 언커트로 바로 하셨고요. 예, 그래서 연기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너무너무 떨리고 저희 또 팬분들께서 또 관심을 또 나오기 전부터 너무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우리 팬분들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입소문 내서 많이 많이 이렇게 퍼뜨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답변.
제가 생각하는 매미소리란 이게 바로 진짜 한국의 뮤지컬 연희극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매미소리는 희노애락을 담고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화재라는 소재를 가지고 영화로 이렇게 영화라는 매체를 통해서 쉽게 접하지 못하는 분들에게도 이렇게 쉽게 다가갈 수 있게 또 만들어 주셔서 많은 분들이 그냥 정말 편하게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